네, 안녕하세요. 밤에 함께하는 스포츠세상입니다. 자, 오늘 수요일 아침입니다. 수요일 아침 어, 새로운 회차로 넘어왔습니다. 네, 프로토 승부식 칠십오 회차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케이비오 두 경기, 두산 엔씨, 그리고 한화 키움 경기, 그리고 한국 에프에이컵 한 경기, 포항스틸 수원삼성, 유로 이십사 한 경기, 스코틀랜드 스위스, 엠엘비 한 경기, 네, 뉴욕 양키스 볼티모어 경기에서 다섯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. 네, 첫 번째 경기 들어가기 전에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경기가 두산 엔씨, 어, 지금 배당은 해외 배당입니다. 열 시 삼십 분 이후에 지금 구매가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참고들 하시고요. 지금 이 점 삼오, 일 점 육삼에서 엔씨가 정배당을 받고 있습니다. 어제 두산이 승리를 하면서 최근 다섯 경기 사 승 일 패 기록하고 있는 두산, 어, 엔씨도 최근 다섯 경기 삼 승 이 패 흐름은 나쁘진 않는데 일단 어저께 패했기 때문에 오늘은 좀 부담되는 승부가 될 것 같습니다. 어, 두산은 올 시즌 특징이 있죠. 한번 승리하면은 항상 뭐 이 연승, 삼 연승 가는 그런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어, 오늘도 조금은 좋은 어, 흐름을 이어갈 수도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. 자, 오늘 선발 투수가, 어, 두산은 최원준 선수, 그리고 엔씨는 카스타노 선수입니다. 그래서 두 선수를 확인을 한번 하고 넘어가겠습니다. 네, 먼저 최원준 선수입니다. 올, 네, 올 시즌 열 경기 등판하고 사 승 사 패 기록하고 있습니다. 뭐 많은 승수는 아니지만 그래도 팀의 뭐 상승세에 보탬이 되고 있고, 어, 최근에는 또 패승, 패승을 기록하고 있는데, 어, 일단은 흐름 자체가 그렇게 꾸준하게 나오진 않고 있습니다. 한 경기 잘 던지면 한 경기 못 던지는 그런 스타일인데, 어, 그래서 조금 흔들릴 수도 있는 이번 경기라고 보여집니다. 하지만 이제 엔씨전 올 시즌 상대 전적이 한 번 있는데 가장 좋았습니다. 가장 이닝도 길었고 또 실점도 적었고 또 방어율도 좋았습니다. 엔씨전에서 가장 좋은 흐름을 이어갔기 때문에 한 번 더 호투할 가능성도 있습니다. 그리고 직전에 한화전도 안타를 많이 맞았지만 잘 마무리하면서 위기관리 능력까지 보여줬던 최원준 선수이기 때문에 한 번 더 뭐 좋은 모습을 보일 가능성도 있습니다. 기대를 한번 해보고 싶고요. 반면에 이제 카스타노 선수죠. 올 시즌 열세 경기 등판했습니다. 오 승 삼 패 기록하고 있는데 방어율 삼 점 칠팔 나쁘지 않습니다. 육 이닝 한 이 실점, 삼 실점 한다고 보시면 되고, 최근에 세 경기에서 이 승이 있습니다. 오 이닝, 육 이닝, 칠 이닝 던지면서 평균적으로 육 이닝 던졌는데 모두 다 이 실점, 딱 자기 방어율만큼 그렇게 실점을 하고 있습니다. 어떤 형태든지 실점을 하고 있습니다. 사월 십이일 최근 열 경기 보시면은 실점을 안 한 경기가 없습니다. 많게는 뭐 육 실점, 팔 실점, 또 작게는 이, 삼 실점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, 실점을 삼 점은 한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렇다면은 뭐 최원준 선수도 삼 점까지의 실점은 어느 정도 허용된다. 그리고 나머지 불펜 싸움이라면은 두산이 밀리지 않는다 봅니다. 두산은 또 김택연이라는 새로운 강력한 마무리가 생겼고, 엔씨는 마무리가 조금 불안한 모습도 있습니다. 어, 마무리까지 가는 부분 두산이 좀 더 낫다 보고 타선의 집중력도 좀 있어 보입니다. 그래서 일단은 뭐 핸승을 한번 가져가 보시고요. 그리고 배당 노리신 분들은 뭐 홈승까지 한번 두산의 승리 예상해 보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언더버 같은 경우 이 경기는 제가 볼 때 한 십 점 오 정도 기준점에 줘줄 것 같은데, 어, 두 투수가 조금은 불안한 면도 있습니다. 그래서 육 이닝 두 투수가 합쳐서 한 육 실점, 칠 실점 정도 한다고 보고, 어, 나머지 부분은 불펜에서 점수가 좀 나고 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오버를 한번 예상해 보겠습니다. 다음은 이제 한화와 키움 경기. 한화는 어제 승리를 얻었습니다. 류현진 선수가 나오면서 삼 대 영으로 셧아웃 승리를 얻었고, 키움 어제 좀 무기력한 경기 속에서 패배를 당했습니다. 자, 오늘도 좀 배당은 일 점 칠일, 이 점 이공에서 한화가 정배당을 받고 있습니다. 일단 한화는 오늘 선발 투수가 김기중 선수입니다. 그리고 키움은 정찬헌 선수인데, 두 선수 역시 조금 확인을 해보고 넘어가겠습니다. 네, 김기중 선수죠. 올 시즌 구원으로 좀 많이 나왔고요. 거의 선발로서는 잘 나오지 않는 그런 투수입니다. 어, 일자벌 기록을 보시면은 지금 구원으로 모든 경기에 나오고